아, 왜 안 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동양의 티센의 DSL 도어, DSR 타입 도어의 1층의 기준층의 닫힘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자, 이 홀 도어가 이렇게 되죠. 자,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홀 도어가 가끔씩 이렇게 안 들어가는 현상. 지금 조금 덜 들어가죠? 자, 이렇게 되죠? 자, 이게 문제점이 됩니다. 이러다 보면은 오픈 크로스도 할 수 있고, 이런 현상이 생기겠죠? 자, 우리가 담당회가 우리 한 5년, 6년 차죠? 예, 잘 하는데, 자, 그동안에 기동량으로도 많이 배워서 조정을 잘 했대요. 근데 제가 와서 이래 봅니다. 자, 홀 도어만 닫았을 때 부드럽게 끝에까지 잘 닫혀요. 그죠? 자, 여러분들 뭐라죠? 자, 홀 도어 장력, 중력식이죠. 저거 스프링식. 저 스프링에 타이도 쳐보고 뭐 벨트 다 해볼 거 아닙니까? 일단 도어의 수직 수평은 기본이고, 자, 홀 도어가 혹시 약간 배가 불렀나? 자, 1층 C를 보겠죠? 자, C를 이래 보면은 좀 가운데 불르긴 불렀죠? 하지만은 떠있는 양이 엄청납니다. 이 정도는 뭐 아무 문제 없어요. 고래가 누워있어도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작업을 해볼까요? 그 다음에 자, 이게 이런 도어 타입들이 이게 이제 옛날에 VAC의 갈도어나 뭐 산세이든 갈도어든 이런 타입들, 동양에 계신 동양 출신들은 아마 기계적인 옛날 선배들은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 기종은 동양권에서 저를 두려워하진 않습니다. 저는 동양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뭐 갈도어 같았으면은 제가 저 한 100m 앞에 와도 아마 물이 쫄아서 잘 다닐 건 잘 다녔을 겁니다. 근데 이놈은 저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저는 동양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은 자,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후배들은 이런 증상이 생길 때 어떤 작업을 하는지 다 해봤어요. 솔직히 홀 도어만 닫고 닫으면은 아주 부드럽게 잘 닫힙니다. 끝단까지. 근데 카 도어만 걸어놓으면 이런 문제가 생겨요. 왜 그럴까요? 기준층에서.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이 영상만 봐도. 자, 지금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여기에 포인트가 있겠죠? 요거를, 자, 이 영상만 보고서 원인이 뭐다를 맞춰서 제가 올려주겠습니다. 요거를 맞히신 분이 있다면은 제가 네이버 카페 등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 멤버로까지 제가 등업해드릴게요. 자, 요거를 바로 한눈에 맞추면은 제가 이기수 방장님급으로 제가 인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후배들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한 번에 아셔야 됩니다. 자, 유튜브 영상 올라갑니다. 댓글에 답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조정이 딱 한눈에 보고 알 수 있는지. 기계는 결코 쉽지가 않아요. 경험만으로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경험도 이론이 입각해지지 않는 경험은 의미가 없습니다. 반짝반짝하게 인터록 잘 닦아 놓으신 거 보세요. 조정 잘했어요, 우리 신재민 요원이. 자, 답이 올라갑니다. 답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